네, 안녕하세요. 한스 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비상교과서 수학2 102쪽의 대단원 학습평가 14번 문제부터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4번 함수 fx가 다음과 같은 3차 함수일 적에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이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뭐 절대값이 들어가 있으니까 부호만 확인하면 게임은 끝나는 건데, 자, 우선은 요 x에다 0을 집어넣은 값이 바로 c라는 것을 알고 있고요. 요 c라는 요 녀석이 지금 0보다 위에 있으니까 아, 얘는 양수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f0의 값이 c라는 것을 보고 이 녀석은 양수이다 라는 것을 첫 번째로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녀석을 또 알 수가 있느냐? 자, 요 녀석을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미분을 하면은 f'(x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요렇게 되는데, 요때 요 녀석, 즉 요 우변이 0이 되게 하는 방정식의 두 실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적에, 즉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equal 0의 두 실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그 알파와 베타가 곧 요 극소점과 극대점의 x좌표를 말하는 것이겠죠. 요 알파와 여기가 베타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맞죠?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즉 요 녀석이 될 것이고요. 다시 말해서 얘는 3분의 2a가 될 것이고, 분명한 것은 알파와 베타는 양수끼리 양수이니까 양수끼리의 합은 양수이다. 그래서 얘는 양수이고, 이거 괄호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양수이고, 양변에다가 여기 양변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면은 a는 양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두 근의 곱 또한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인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a분의 c 요 녀석을 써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3분의 b인데 얘가 지금 양수이므로 양변에 마이너스 3을 곱하면은 b는 0보다 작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떤 녀석, 요 녀석은 절대값 c가 그냥 벗겨짐으로써 양수니까 그냥 벗겨지고요. A도 양수니까 그냥 벗겨지고요. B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면서 벗겨지겠죠. 그래서 A분의 A는 1이고 b분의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이고 c분의 c는 플러스 1이므로 얘는 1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죠? 네, 이어서 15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8인 구에 내접하는 원뿔이 있다. 이 원뿔의 부피가 최대일 때 원뿔의 높이를 구하려고 한다. 원뿔의 높이를 무엇이라고 할 때? H라고 할 때 원뿔의 부피를 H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원뿔의 부피를요, 요 원뿔의 부피를요, 작게 적어야겠다. 요 녀석을 네, VH라고 하겠습니다. VH라고 할 것이고 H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자, 여기에서 요렇게 보조선을 끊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 밑면의 반지름, 그래서 요 밑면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잘 안 보이네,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얘를 R이라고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 높이를 지금 H라고 하라고 했잖아요. H라고 하라고 했으니까 요 남은 요 녀석의 넓이, 아니 길이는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 H-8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맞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거 지금 요 위에 꼭지점에서 밑면에 수선의 발을 내린 녀석인데, 그러면은 이 녀석은 이렇게 해서 직각삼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겠죠. 참고로 지금 좀 이거 선 때문에 헷갈려서 잘 안 보이는데 요 녀석이 얼마라고? H-8이에요. H-8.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나? 크게 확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죄송해요. 네, 엄청 크게 다시 확대하고 돌아왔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은 여기에다가 보조선을 끊고 밑면에 수선의 발을 내렸습니다. 꼭지점에서. 그러면은 요렇게 반지름이라고 하는 요 녀석의 길이를 뭐라고 하자? 얘를 R이라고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 문제 지문에서 높이를 H라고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녀석의 길이는 H-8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로 닦은 요 선 또한 이 원뿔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요 녀석의 길이는 얼마다? 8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요 녀석은 직각삼각형이니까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8의 제곱은 h-8 전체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과 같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요 녀석은, 자, 요 녀석 전개해 볼게요. H제곱 마이너스 16h 플러스 88에 64. 좌변 또 64니까 얘 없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r제곱은 그러면은 마이너스 h제곱 플러스 16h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맞죠? 그 다음에 요 원뿔의 부피를 뭐라고 했다? 아까 전에 VH라고 하면은 자, 요 녀석은 참고로 자, 밑넓이 얼마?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이잖아요. 맞죠? 근데 좀 전에 r의 제곱을 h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으니까 요 녀석 대신에 마이너스 h제곱 플러스 16h를 집어넣으면은 요 녀석은 다음과 같이 자, 3분의 1 파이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h제곱 플러스 16h 곱하기 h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거를 전개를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 파이 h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h까지 있으니까 얘는 세제곱이네. 그 다음에 요렇게 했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3분의 16 파이 h 제곱이 되겠죠. 요 뒤에 것까지 곱해줬으니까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게 이제 15번의 1번의 답이죠. 원뿔의 높이를 h라고 할 때 원뿔의 부피를 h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h에 대한 식이잖아요. 네, 이게 1번의 답이고요. 자, 그럼 위에 찌부리들을 좀 지워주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문제에서 무엇을 구하라고 했냐면은 원뿔의 부피가 최대일 때 원뿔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원뿔의 부피가 최대일 때. 그렇기 때문에 요 VH라는 녀석을 미분을 한번 해줘야 어떠한 요 h에 대한 함수가 어떻게 그려질지에 대해서 그 윤곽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미분을 한번 하면은 마이너스 파이 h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분의 32, 숫자가 좀 깨끗하진 않죠? H 이렇게 될 것이고, 요 녀석 마이너스 파이 h로 묶으면은 h 빼기 3분의 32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래서 요 녀석 제로로 만드는 값은 h가 0이고 요 녀석 제로로 만드는 h의 값은 3분의 32인데 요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이, 자, 밑에 거 지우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요 녀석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자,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 아니라 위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 근데 다다다다다다 점선으로 할게요. 왜 점선으로 했느냐? 어차피 요 h라고 하는 녀석의 그 법력이 8보다는 크고 16보다는 작다라고 문제 지문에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녀석이 0일적이고 얘가 3분의 30인데 이 녀석은 약 10.xx거든요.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8이라고 하는 녀석이 한 이쯤에 있을 것이고 x가 8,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16이 오른쪽에 있겠죠. 오른쪽에 16이라는 게, 네, 따다다다다다 내려서 여기 또또똑 해갖고 요렇게 실선이 그려질 것인데, 중요한 거는 요 그래프가 y는 V prime H의 그림입니다. 그러면 y는 VH 그림을 어떻게 그려질 것이냐? 요 녀석 부호가 음수, 양수, 음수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밑에 부분에다가 그려보면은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이 내려가다가, 점선으로 할게요. 다 내려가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여기서 다시 내려가는 요 그래프인데, 어디서부터 유효하다? 8에서부터 여기 16까지 유효하다. 그래서 그래프 요렇게 그려질 것이라는 거. 그래서 누구의 값이, 요 h의 값이 얼마일 적에 3분의 32일 적에 최대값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h가 3분의 32일 적에 원뿔의 부피가 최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의 정답 원뿔의 높이는 3분의 32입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 익힘책 문제 풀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